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고로 아이티 제품 판매를 하기 전 꼭 체크해야 하는 아이맥 공장 초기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중고 제품을 판매하고 싶은데 개인정보 유출 위험 때문에 항상 불안하시죠? 저희만 따라오시면 간편하게 공장 초기화가 가능합니다. 공장 초기화 전에는 꼭 하드나 클라우드의 중요한 데이터를 백업해 두었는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특히 타인에게 양도할 예정이라면 미리 계정을 로그아웃 해두는 것도 중요해요. 자, 그럼 지금부터 공장 초기화 방법을 알아볼까요? 서초구 노트북, 노트북 메인 맥북. 일. 키보드의 Command 플러스 옵션 R키를 동시에 눌러주세요. 이. 그러면 Mac Utility 메뉴가 나올 건데요. 그럼 Disk Utility를 선택하여 운영체제가 설치되어 있는 디스크를 지워야 합니다. 삼. 이후 다시 운영체제를 재설치해야 하는데 메뉴에서 macOS 다시 설치 항목을 선택하세요. 이 과정은 총 삼십 분 정도 걸리니 참고하세요. 다들 공장 초기화에 성공하셨나요? 혹시 공장 초기화에 어려움을 겪으셨다면 걱정 마세요. 저희 중고노트